한 권의 책을 통해 북한을 올바로 알아보고 통일의 의미와 중요성을 되새겨보는 시간, 통일책방 함께 읽는 통일 시즌2로 돌아왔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책을 통해서요, 북한의 실상을 알아보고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삶을 우리가 함께 이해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자, 오늘 그 첫 시간 함께할 책입니다. 북한 이탈 주민 여성들의 인터뷰를 책으로 엮어봤어요. 절박한 삶이라는 책입니다. 절박한 삶은 저자와 북한 이탈 주민 여성들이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런 형식으로 정리가 돼서 굉장히 읽기가 편안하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책이었거든요. 그 대화를 이끌어 가신 전주람 작가님과 함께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심리학 연구자이시면은 어떤 심리에 대해서 주로 연구를 하세요?
저는 주로 가족 관계, 문화?
가족 관계.
네, 그래서 가족 치료사의 역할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가족 관계에 대한 분석, 네, 요거에 초점을 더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이 절박한 삶이라는 이 책도 하나의 연구를 위해서 시작이 된 책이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연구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연구를 했고 그것을 베이스로 이제 풀어서 절박한 삶의 책이 탄생됐습니다.
그렇군요.
네.
우리가 연구와 관련해서 이제 인터뷰를 하신 것까지는 이제 이해가 됐어요.
음, 네.
그런데 책으로 쓰신 건 또 다른 내용이잖아요.
네.
왜 책으로까지 발간을 하시게 됐습니까?
맞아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그 같이 이제 인터뷰 끝나고 식사를 할 때, 자신들의 이야기를 이 주인공 5명들이 꼭 세상에 그 소개를 해달라.
네.
이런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좀 좋았나 봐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참여하시면서도 되게 뭔가 상담을 받은 것 같고, 뭔가 마음이 좀 좋으셨던 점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연구의 어찌 보면 완성이 바로 이 책을 발간하는 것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도망쳐온 생.
새로 꾸려가는 생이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제의 의미는 어떤 걸까요?
이 부제는 그냥 도망쳐온 삶 하면 너무 슬프고 뭔가 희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다시 꾸려가는 생, 거기에 이제 이 주인공들의 초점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 보다는 이분들이 그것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살아가는지 거기에 초점을 둔 게 연구에서도 주제였고 이 책에서도 핵심이 되었습니다.
네. 그럼 이 부제를 따라서 우리는 이야기를 좀 흘러가 보도록 할게요.
네.
도망쳐온 생 이야기부터 해볼 텐데 북한에서의 삶 이야기입니다.
네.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북한의 실상을 이제 알게 되셨을 것 같아요. 적나라하게 다가왔던 이야기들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
네. 네, 아무래도 조금 이미지에 오래 남는 것들은 좀 쇼킹한 부분들. 예를 들면은 낙태를 하는데 거기서 마취제가 없이 그렇게 아이를 긁어냈던 그 5번 그 마연미 어머니. 좀 같이 이렇게 넘어왔다가 북송됐는데 딸의 이제 생사를 알지 못하게 됐던 백장원 어머니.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내 옆에서 이렇게 사람이 죽어가는 모습을 본 모습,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이 말씀하신 이수린 씨가 그 보육원 거기서 이제 아이들에게 굶어 죽는 아이들에게 자신의 젖을 다 먹였던 이야기들.
북한에서 중국으로 탈출을 했다가 다시 이제 공안들한테 잡혀서 북송되신 분의 이야기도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읽었는데.
네. 네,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그 이수린 어머니도 그렇게 끌려가셔서 올방다리라고 하죠. 앞바다리. 이거를 하루 종일 하게 하는 그 구류장에 계셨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화장실 가는 것도 허락받고 가고 먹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 어머니는 늘 무릎이 아프다는 말씀을 저한테 이제 많이 하셨었어요.
그런 신체적인 고문들도 굉장히 아프지만 가장 아픈 고문은 가족들과의 생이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도 잠깐 언급하셨던 딸의 생사조차 모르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가슴 아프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어머니가 여기 절박한 삶의 표지 모델이 되신 그 백장원 어머니셨는데요. 근데 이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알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도 어딘가 살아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셨다가도 이제는 못 만날 수도 있겠다. 이런 것이 이제 왔다 갔다 이제 하신 거죠. 그래서 한국에 오셔서 한 1년 정도는 그 불상 앞에서 계속 이제 울고 그런 시간을 보내시고 지금은 조금 시간이 흘러서 조금 어머니의 어떤 일상을 찾아 나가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가슴 아픈 얘기들이 참 많이 실려 있는 책인데요. 앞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 책의 주제는 앞부분이 아니라 뒷부분이다. 새로 꾸려나가는 삶.
네, 맞아요.
이 부분이며 희망을 가지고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 볼 텐데요.
네.
한국에서 새로 꾸린 삶은 좀 희망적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어떠셨나요, 이분들은?
되게 다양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그 표지 모델이 되신 백장원 어머니는 지금 시니어 모델의 꿈을 갖고 하고 싶다.
네.
그래서 열심히 그것도 하시고, 네, 또 60 가까이 돼서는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서 또 바리스타로 일도 하셨고요.
와, 멋있다. <laughs>
그리고 이수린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보험 왕으로 제가 묘사를 해놨는데요. 보험에 이제 일을 하시다가 지금은 지방의 그 주방에서 한 양로원의 주방에서 또 일도 하시고요. 저희도 이렇게 뭔가 시간이 가면서 직업도 변하고 저희들의 뭐 욕구도 변하는 것처럼 어머님들도 벌써 이렇게 10년이 되다 보니까 그때랑은 조금 다른 어떤 일상을 또 살아가시는 모습들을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웃으로 그냥 살아가고 계신다.
네, 맞아요.
네. 그게 새로운 삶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럼 반대로 한국 사회에서 살아가시는데 좀 힘드셨던 점들?
네. 그 연구에서 많이 나오듯이 일단은 말투가 가장 좀 티가 나다 보니까 힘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그 소수자로서 아직은 살아가시다 보니까 뭔가 편견이나 고정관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 사회에. 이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하나원에서 교육은 다 받지만 뭔가 여기 나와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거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그리고 일상에서도 예를 들면 마트에 가서 뭔가 그 포인트 만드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북에서는 없었던 일이다 보니까 이것을 내가 어떻게 어디다 내야 되지? 네, 지하철은 어떻게 타야 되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적응해서 살아간다는 게 생각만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 다섯 분은 어떤 것들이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나요?
네, 예를 들면은 그 백장원 어머니가 그 마당에 아파트 임대주택 사시는데요. 거길 돈 안 주고 산 별장이라고 표현을 하셨거든요.
돈을 안 주고 노산 별장.
네, 그러니까 내가 원할 때 아무 때나 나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꽃들을. 네. 그러니까 네, 우리한테는 너무나 일상적이고 아무렇지 않은 건데요.
아무렇지 않은 건데 우리가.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나가서 그 꽃을 내가 마음껏 찍을 수 있다는 거를 정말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사진을 많이 찍다 보니까 또 이제 주민들이 좀 이상하게 쳐다볼 정도로 그런 적도 있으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원할 때에 마트에 가서 구경하고 그리고 거기서 뭐 하나 살 수 있고 이런 것이 너무 좋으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왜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렇게 못 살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얘기 들으시면서.
여기 이제 주인공분 중에 아침에 일어나서 막 얼굴이 퉁퉁 부었는데 따님이 엄마 얼굴 이렇게 부었다 이러면서 우리가 너무 뭐 뜨겁게 잤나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면서 너무너무 감격스러웠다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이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아, 정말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감사한 적이 있나? 정말 내가 아침밥을 먹으면서 너무너무 감동하고 그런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뭐 너무나 이렇게 뭐 당연하다. 뭐 그런 일상으로 받아들인 적이 더 많죠. 아,
지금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 우리 감사하며 <laughs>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전주람 작가님과 함께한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통일책방 함께 읽는 통일. 오늘 제 시즌2 첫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해봤는데요. 다음번에도 또 다른 책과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